씻어줘야 돼. 애기 완전히. 담요 좀 갖다 줘. 떨어.
갖고 있어, 얘가.
떨어.
두 마리 있네. 여기도 한 마리 있어.
어디? 아, 여기 새벽아 뒤에 눌렸어.
얘는 죽었나봐.
아니야, 뒤에 한 마리 있어.
아빠
죽었는지 어떻게 알아?
아니, 살아있어. 눌려, 눌려. 장갑 줘.
장갑 없는데 엄마 비닐 장갑 좀 갖고.
얘 뒤에 눌려.
자기 만지지 말라니까.
아, 뒤에 눌린다니까, 애기가 한 마리가. 새벽아, 뒤에, 뒤에 강아지 있어. 새벽아, 뒤에, 뒤에 애기 또 있어. 덮어줘. 가려줘. 장기 있어. 새벽아, 애기 빼야 돼. 애기 빼야 돼.
떼, 떼, 떼.
이거 봐.
괜찮아.
애기 빼야 돼.
아, 잠깐 비닐 장갑 줬어. 아빠 가만히 있어.
어, 새벽아.
냅두라니까, 자기야.
애기가 눌려 있어서 그래.
비닐 장갑 여기 있잖아.
이 탯줄 끊어줘야 돼.
어, 가, 가, 가.
새벽아, 어, 어, 새벽이.
너까지 잊지 말고 유나야, 넌 보령이 내쫓아.
앞으로 보내줘, 앞으로.
어. 쉬, 쉬어, 쉬어.
헉, 탯줄 어떡해. 얘는 죽겠다.
애기.
어, 봤어.
어, 안녕하세요.
<laughs>
쟤는 왜 초록색이야?
그니까.
어떡해. 어떡해, 배고프대, 새벽아.
그니까 엄마 젖을 못 먹여, 지금. 얘 왜 젖을 안 줘?
지금 엄마 아프, 얘는 더 지금 새끼가 나와야 되니까 배고, 그러니까 아파서.
더 나와야 돼, 지금.
어딨어?
여기. 어.
여기요.
음, 얘, 얘 옮겨야지, 어떡해.
얘,
그렇게 어떻게 옮겨요, 근데?
일단 비닐장갑 끼고 뭐 말고.
너, 너 못해, 네가.
뭐,
얘를 옮겨요?
어, 옮겨야지, 어떡해.
아니, 어디로 옮겨?
으르렁거리는데?
으르렁거려요.
그럼 엄청 아픈가 봐요.
으르렁거려? 어, 지금 아직 덜 나온 것 같아.
두 마리밖에 안 나왔어. 어머, 어머,
새끼 자꾸 옮길까요, 그럼?
그러면 안 돼.
왜요?
그럼 얘 더 있잖아.
응.
어, 분명히 더 있을 텐데.
응.
예.
배가 이만큼 나왔어.
어, 아유, 저거 추워서 지금.
아니, 왜 멀쩡한 데는 꼭 흙바닥에서 진짜.
아우.
아, 진짜.
근데 젖도 못 먹여요, 지금.
담요를 덮어줄 걸 그랬나봐.
어떡해. 얘 엄청 추울 텐데.
아니, 미치겠네. 그러니까요.
들 수 있어?
예, 그냥 들어, 들어, 애기.
아유.
새벽이 따로 옮기게. 어, 들어. 새벽아, 가자. 새벽아, 가자. 새벽아, 가자.
어, 애들이 너무 차. 아빠 슬슬해, 슬슬. 으, 아픈 거 아니야, 얘네? 어머, 연기 나는데? 너무 뜨거운 거 아니야?
어,
더 찾는다.
우유라도 줘볼까?
안 돼. 엄마 좀 먹어야 돼.
새벽에 통조림 지금 안 먹겠지?
못 먹어, 지금.
어?
세 마리?
한 마리 어딨어? 두 마리만 짤 빨고 있잖아.
새벽아 한 마리 어딨어?
어, 한 마리 어디 갔어?
저 뒤로 갔겠지 뭐.
이 밑에 깔린 애 아니야?
밑에 아무도 안 깔려.
아, 하나 깔려있잖아. 귀. 귀 보이잖아, 귀. 여기 밑에.
어디?
귀 먹고 있어, 지금.
응.
저 먹고 있어. 이제 밑에 귀,
하나는 새벽에 닮았고 두 마리는 그 아빠 닮았네.
아빠 닮았네.
귀 보이잖아, 귀.
응.
<laughs> 여기 밑에 귀 빨간 거 안
어디?
아, 추워.
보여?
이제 좀 덮어줘. 냅두고.
뭐 새벽에 좀 돌아왔어. 핥아주기도 하고.
새벽이가 잘 먹었나 새끼들도 통통하네.
그러니까.
아, 그거 좀 그만 주고 물만 좀 마셔봐. 자, 어.
왜 물 먹어?
쏟는 거 아니겠지, 설마? 안 먹으면 내려. 물 한번 묻혀줘 봐봐.
응.
옆으로 나와봐. 나와봐. 나도 사진 찍.
새벽아 몇 마리야?
내 마리.
하나, 둘, 셋, 넷.
깼네. 어, 하나는 완전 까망이네?
오? 저 뒤에 하나 더 나온 것 같다?
아니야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다섯 마리가.
저 끝에
나와봐. 보게.
하나 더 나오고 있어.
거짓말 하지 마.
저, 저 끝에 나오고 있잖아. 저거 봐. 투명한 거.
어? 지금 나오느라 일어났나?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 또 나와. 저쪽에. 저쪽에 끝에. 보여?
아빠가 나와야 보지.
저 봐, 봐, 봐. 하나 또 나왔잖아. 저기 끝에.
나와봐. 엄마 하나 더 나왔어!
죽은 줄 알았는데
그러니까 알아서 해.
지가 막을 뺏겨주네.
그리고 건강해 애들이. 잘 먹어서 그런지.
뺏겨준다. 다행히.
새벽이가 음식물 쓰레기 이런 거 안 먹고 사료만 먹었잖아. 어디 봐봐.